우리 치즈가 5마리 새끼를 건강하게 키우고 있어요. 아직 눈은 못 떴는데 아무튼 며칠, 지금 3일째인가? 3일 지나니까 이게 다들 젖도 힘차게 빨고, 아무튼 태어나자마자 젖을 빨긴 했는데 <laughs> 아무튼 다들 건강해요. 치즈도 이렇게 건강하고, 그날 아침에는 아가들을 낳는 날 아침에는 엄청 힘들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걱정이 됐는데 다들 건강하게 잘 키우고 있습니다. 애들이 너무 좋아해가지고, 근데 이제 처음에 태어났을 때 며칠간은 스트레스 주면 안 되니까 만지지 말라고 하니까 정말로 애들이 안 만졌어요. 바라보기만 하고, 이제 눈 떠서 이제 기어다니면 그때부터 이제 만질 수 있게 해줘야죠. 근데 현이가 조금 문제인데 그래도 현이도 아가들은 안 만져요. 치즈 털만 좀 <laughs> 뽑았는데 어쨌든 와, 이렇게 품에 안겨있는 모습이 너무 예뻐요. 이놈들은 자면서도 젖을 빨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색깔이 까만색, 노란색, 하얀색, 비슷비슷한 놈들이 3마리, 조금 독특하게 생긴 요 놈이 1마리, 까만색하고 하얀색으로만 된 놈이 1마리. 이렇게 해서, 이거 밑에 깔려있는 애가, 밑에 깔려있는 애, 이렇게. 젖 먹어. 응, 젖 먹어. 알았어. 아이고, 고생했다. 토끼도 17마리, 새끼가. 얘도 5마리, 병아리도 11마리. 와, 이 꿈꾸는 섬은 지금, 다산. <laughs> 다산 정약용 선생님도 아니고 <laughs> 새끼를 한번 낳았다 하면 이렇게 많이 나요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고생했어. 계속 잘 키우려무나. 우리 치즈가 힘든가 봐요. 지금 아가를 낳으려고 새벽부터 저만 졸졸 따라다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 옷을 깔아줬어요. 치즈가 제 냄새를 좋아하거든요.
지금 이렇게 젖이 탱탱해졌고 배가 이렇게 불룩해요. 근데 좀 치즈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얼굴을 가리고 가르렁거리는 소리 들리시죠? 아마 오늘 출산을 할 것 같은데 제가 또 태어나면 촬영해서 보여드릴게요. 산두 심을 자리에 풀이 자리를 잡았어요. 수련도 잘 자리를 잡았고요. 들깨도 잘 자라고 있어요. 풀과 함께. 와, 돼지감자는 엄청나게 잘 된 것 같아요. 호박도 잎이 넓어졌어요. 색깔도 흰 줄이 생겼고 감자도 잘 되긴 했는데 명아주도 참 잘 됐어요. 현이랑 진서랑 야외 식탁에서 빵을 먹다가 빵 부스러기를 흘렸는데 개미가 그 부스러기를 바로 들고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. 근데 야, 자기 몸무게보다 무거울 텐데 대단해요, 대단해요, 진짜. <laughs> 근데 이 바위 절벽을 타고 올랐고, 저걸 어떻게 건너갈까? 야, 진짜. 이거 진짜 개미 관찰하면 정말 재밌는데 오늘도 신기한 장면이에요. 저걸 외나무 다리를 막 건너고 이렇게 가서 과연 목적지가 어딜까? 저걸 어떻게 가지? 여기는 그냥 간다 치고, 근데 그 다음에는 진짜 행선지가 너무 궁금해서 계속 따라가 보려고요. <laughs> 지금 개미 느낌으로는 저기가 거짐 절벽 수준일 텐데 어디로 가지? 이제 돌나물 위로 올라갔고, 그 다음에는 와, 이게 좀 지루해도 계속 추적해야겠어요. 아예 끊지 않고. 너무 재밌어요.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갈까? 저 아슬아슬하게 저기를 탔는데, 아슬아슬하게 탔는데 이 길이 아닌가 보다 하고 다시 내려가서 이건 지금 거진 90도 각도거든요, 사실은.
또.
<laughs> 이야, 이 90도 각도의 암벽 등반 실력. 지금 거꾸로 걷고 있는 거 보이시죠? 뒷걸음질을 쳐요. 왜냐면 이 무거운 걸 들고 앞으로는 못 가니까. 근데 후진도, 뒷걸음질도 너무 잘 치는 거예요. 자기의 목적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. 뒤에도 눈이 달렸나? 아, 가끔 앞을 바라보긴 하는구나. 아, 개미의 사생활. 아, 굉장히 앞으로도 가네? 여기에는 바위에 꽃이 피었네? 개미를 관찰하다 보니까 이 꽃을 못 봤는데 꽃을 찾았어요. 어? 어디 갔지? 여기 있구나. 꽃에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개미가 여기까지 왔어. 근데 어디로 가지? 개미야, 너 어디 가니? 또 내려가? 위로 아닌데? 아, 길을 잘못 알았구나. 여기서 헤매고 있네. 거기가 아닌 것 같아? 도와주는 개미가 나타났어요. 이거 협업. 협업의 진화. 야, 두 마리 개미가 이제 데리고 가고 있어요.
응.
여기 개미. 이거 화면으로 봐봐, 진서야. 개미가 두 마리가 됐어. 응, 두 마리가 함께 들고 가.
어떻게 줄을 들고 가?
이 빵부스러기 또 어디서 가져왔네, 이놈 혼자 또?
그리고
야, 개미가 봐봐.
한 놈 또 가져왔어?
응. 근데 어디로 가는지 아빠 궁금해서 계속 따라가고 있는데, 계속 따라가고 있어.
나도 올라가 볼래.
응.
우와, 이쪽에 진짜 두 마리 있어.
두 마리 있지?
어디로 가는 거야, 자꾸?
그러게, 어디로 가는 거야? 궁금하지, 너도.
어디로 가는 거야, 자꾸?
그러니까 어디로 가는 거야? 춤을 추는 것 같기도 하고. 손으로 만지면 안 돼.
먹으면서 춤추는 거 아니야?
먹으면서 춤추나? 진짜?
똥꼬로 먹으면서.
응.
어디로 가는 거야, 대체?
대체 어디로 가는 거야?
어디로 갈까?
어디로 가는 거야?
그러니까 왜 여기서 빙글빙글 돌지? 가지도 않고?
야!
길을 잃어버렸나?
그냥 이쪽에 들어가!
어디에 들어가?
땅 파서 들어가!
땅 파서? 얘들도 자기 집이 있을 텐데?
그럼 여기겠지!
아, 거기일까?
아, 어디로 가는 거야? 어.
집으로 안 가는 것 같은데?
춤추는 거 같아?
어?
부셔졌다.
놨다. 놔버렸어.
이쪽에 관계가 이거 들고 가려나?
그러게. 이제 좀 이따 관찰해야겠다. 왜 개미가 빵을 놔버렸지? 좀 이따 다시 봐야지.